안녕하세요, 나우잉입니다.
안녕하세요, 나우잉입니다.
유튜브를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. 천 명! 오! 처음에 좀 영상 올리는데 좀 애도 많이 쓰고 여러 제품들 소싱해서 올리느라고 좀 힘이 많이 들었었는데, 구독자 여러분이 또 밑에다가 따뜻한 댓글, 힘내라고 댓글 이런 거 달아주시고 이래가지고 악플도 많이 달아주시고 <laughs> 그래서 그게 큰 힘이 돼가지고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악플도 관심이지. <laughs> 관심보단 낫지.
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크라우드 펀딩에 관련해서 재밌는 영상들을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천 명을 기념을 해서 간단한 Q and A 하려고 해요.
음, 댓글에다가 저희한테 궁금하신 점들, 뭐 크라우드 펀딩에 관련된 것도 괜찮고 개인적으로 그런 것도 괜찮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질문 올려주시면은 따로 Q and A 저희가 답변하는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댓글 올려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 추첨해서 저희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중에 오천 명 되고 만 명 돼서 또 기념 영상 찍으면 그때는 더 풍성하고 큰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럼 앞으로도 저희 나우잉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
안녕!